고구마, 고구마 오늘 고객 맞이 목욕하는 거야? 응? 날씨가 추워서 목욕을 못 시키고 오늘 고객님들 오시면 자꾸 우리 고구마 인기 좋아가지고 만지니까 따뜻한 물로 해서 열심히 닦아주네. 이야, 고객님, 고객님 좋으시겠습니다요. 따뜻한 수건으로. 이야, 고객님 아주 그냥 많이 받아본 솜씨입니다요. 응?
아이, 야, 떨어. 어이, 너, 어이, 떨어.
고객님 좋으시겠어요? 감자, 우리 감자는 지금 감금돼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감자가 지금 시집을 가야 돼요. 지금 배란기여가지고 우리 풍산개기 때문에 딴 데 가면 큰일 나요, 우리 감자는. 그래서 지금 우리 감자가 생리를 하기 때문에 가둬놨어요, 여기다가. 지금 딴 데 시집 못 가게끔. 여기 봐, 극세사 이불도 깔아줬잖아, 엄마가. 따뜻하게. 응? 아주 가다 놓으니까 난리가 났어요. 풍산개다 보니까 딴 데 시집 보내면 안 돼요, 우리 감자. 감자, 참아. 일주일은 이렇게 있어야 돼. 안 돼. 엄마가 극세사 이불도 깔아줬잖아, 따뜻하게. 알았지? 아침에 계란도 하나 먹고. 말 잘 듣고 있어. 고구마는 지금 손님 맞이 열심히 하고 있다. 고구마 고객님, 시원하십니까? 아주 멀끔해졌습니다.